폭죽이 왔다고! 등장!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단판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흠.
회수.
날 찬송!
헛! 얍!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흉! 기폭제 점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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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자! 에? 흥!
잡았다. 아프다고 울지 마.
단판 승부!
검의 이름으로.
불 조심해! 자! 자! 응? 슝!
잡았다.
등장!
마무리. 작업 끝.
불꽃놀이가 보고 싶어? 슝! 자!
도망칠 수 없다. 식량, 윤력, 주술.
헤이! 기운 차리세요.
고요한 내정. 식량, 윤력, 주술.
징벌의 빛, 무념 단절.
전부 다 보인다고. 우리 집에 놀러와. 준비됐나요?
식량. 뇌강이 애처롭구나. 윤력. 어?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공연 시작!
식량.
이곳이 바로 지혜. 봐봐라, 짜잔!
포영 간파.
자, 오, 후루루! 자, 자, 후루루! 자,
주술.
식량.
헤이! 어?
징벌의 빛.
아야! 후루루! 헐! 자, 하! 오,
주술.
윤력.
헐! 짜잔! 자, 후루루!
고요한 내정. 식량, 윤력.
아프다고 울지 마. 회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헛! 아! 잡았다. 헛! 어떤 수가 나오려나? 바람아, 대답해줘.
에? 야! 으파! 야!
아프다고 울지 마. 헛! 헛!
단판 승부!
회수.
짜잔! 불 조심해! 야! 자! 자! 응? 이거 무효야!
포영 간파.
칭령, 율령.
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오호!
싫어.
무념 단절. 징벌의 빛.
퍼져라.
칭령, 주술. 귀찮아 죽겠.
하.
진실의 눈동자. 주술, 칭령, 주술.
라라랄라 라라라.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포영 간파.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내가 우리 집에 놀러와.
칭령, 주술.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칭령, 율령.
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회수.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바람의 신이여, 우릴 인도하.
들어보자. 어디 있을까?
자,
물러.
에?
이 눈보가 돌아가.
위대한 자리군요.
자, 으파! 축제 재현! 등장!
놀라셨나요? 얽혀들어라.
반짝이는 순간!
가자!
이거 실례군요.
검의 이름으로. 놀라셨나요?
슈!
끝나지 않아.
도망칠 수 없다.
칭령, 주술, 율령.
손에 손잡 기운 차리세요. 헛, 헛, 핫, 힛. 짜자자.
징벌의 빛. 지금이 정멸의 시간.
모두들 힘내세요.
칭령, 주술.
자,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적.
고요한 내정, 율령, 주술.
도망칠 수 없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고용 간파. 원형 무사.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지식을 너
율령, 주술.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주술, 율령. 업.
퍼져라. 네. 자, 자, 준비됐나요? 짜자,
도망칠 수 없다.
어?
지금이 정멸의 시간.